차갑고 또 하얗게 내려앉은 풍경 속 영동은 우리에게 조용히 말을 건넵니다. 잠시 쉬어가도 된다고 말이죠. 소리 없이 위로가 되는 여행, 이번 겨울 여러분의 마음의 온도를 높여줄 이야기가 따라 영동으로 함께 떠나봅니다. 혼자여도 괜찮고 함께라면 더 따뜻한 곳이 있습니다. 바람이 스치고 햇살이 머물고 고요가 마음을 채우는 영동의 대표 힐링 명소지인데요. 이곳에서 우리는 무언가를 하려고 서두르지 않고 그저 마음 편히 놀다 가면 됩니다. 선생님, 여기는요 그냥 들어오기만 했는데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힐링이 되는 기분인데 여기가 바로 영동을 대표하는 명소라면서요?
네, 그 유명한 힐링센터입니다. 어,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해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어, 이 건물은 어, 건물이라는 껍질 안에 들어와 있지만 이곳에서 영동의 바람, 햇빛, 돌, 물 등 자연을 체험하면서 힐링하는 곳입니다.
힐링센터에 들어선 순간부터 즐거운 힐링이 시작됩니다. 가장 먼저 물의 온기와 함께 몸과 마음을 풀어보려 하는데요. 오, 여기 공간은 마치 목욕탕 같은데, 아, 때밀어야 되나요? <laughs>
이곳은 풋스파입니다. 예, 여행을 다니다 보면 다리에 피로를 많이 느끼시죠? 여기에서 족욕을 하시면 힐링이 확 되는 곳입니다.
맞습니다. 그동안 바빴던 제 다리, 오늘 여기서 편안하게 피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우, 준비해!
네.
어우, 선생님. 일상의 피로는 생각보다 발끝에 오래 남아있는데요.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는 것만으로도 쌓였던 피로가 사르르 녹아내리는 기분이었습니다. 요 동글동글 작은 일라이트 볼이 효과를 배가시킨다죠? 아, 이 발의 피로를 풀어주니까요. 제 온몸에 있는 피로가 풀리는 기분입니다.
힐링이 되는 기분이죠.
너무 좋아요. 오. 족욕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일라이트 족욕으로 힐링 워밍업을 마쳤다면 서서히 몸의 온도를 높여보려 하는데요. 일라이트, 편백, 참숯 등 종류도 정말 다양합니다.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고는 아니고요.
네.
예, 여기는 따뜻한 온기가 저를 감싸는 공간입니다.
네. 이곳은 <laughs> 피로를 풀 수 있는 찜질도 하시고, 네, 쉼, 쉬기도 하시는 예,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아. 오, 그럼 이 방마다 좀 테마가 여러 가지인 것 같은데 제가 한 군데 한 군데 들리면서 저 몸 안에 있는 노폐물을 완전히 날려버려라.
네.
<laughs>
이곳뿐만 아니라 어, 쉼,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명상하는 공간도 있고요. 예, 힐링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힐링센터는 다양한 힐링 프로그램을 마련해 관광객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오직 영동이기에 가능한 이색 힐링, 바로 와인 명상입니다.
저는 그 명상을 하러 왔는데요.
네네네.
와인이랑 안주가 있는데, 예.
아, 네. <laughs> 좀 괴리감이 느껴지시죠?
네, 낯선데요.
네. 어, 저희 영동은 어, 곶감과 와인이 유명한 고장입니다. 그래서 영동에 이제 힐링하러 오셨으니까 힐링하면 또 명상이잖아요. 그 명상에다가 영동의 특산물인 와인을 가지고 함께 나에 대해서 느껴보고 바라보는 시간을 이렇게 드시면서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보실 거예요. 이제 명상을 하기 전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서로 이렇게 부딪혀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다리에 힘은 빼고 허벅지
와인 명상에 돌입하기 전 간단한 체조와 호흡으로 한 번 더 몸의 긴장을 풀어봅니다. 이렇게 준비를 마쳤을 때 명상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코로 들여 마시면서 아랫배를 부풀리고, 자, 그 다음에 배를 쏙 집어넣으면서 아니면 손바닥으로 밀어주면서 코로 내뱉습니다. 자, 나뭇가지가 안 상한 사과 같은
오늘만큼 와인은 단순한 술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와인은 나를 만나는 통로가 되어줄 텐데요. 색을 바라보고 천천히 향을 맡으며 포도가 자라온 시간의 결을 오감으로 느껴봅니다.
자, 와인이 기존에 보았던 와인과 다르게 화이트 와인이면서 기포가 이렇게 있으니까 오.
와인 한 모금은 취하기 위함이 아닌 집중하기 위함인데요. 과거에 차와 함께했던 명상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어, 오늘은 이 영동에서 와인과 함께한 명상이었는데 이 달달함 속에 차분한 마음이 어, 깃드는데 아, 정말 뭐랄까 이곳이 하나의 저의 힐링 스팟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인 한 잔과 함께 마음의 소음이 자연스레 잦아듭니다. 우리는 쉼이 필요할 때 자연을 찾곤 하는데요. 천천히 머물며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곳, 일라이트를 테마로 휴식과 힐링, 머무름의 시간을 즐기고 있습니다. 걷다 보니까 너무 예쁘고 잘 꾸며놓았고, 아, 여기도 뭐 걷다 보니까 너무 예쁘고 잘 꾸며놓았고, 더군다나 이 건물들이 새 건물이네요.
네, 이곳에 오픈한 지 그리 오래되지는 않았고요. 어, 일라이트 힐링 빌리지입니다.
아, 일라이트가 바로 우리 영동에 매장되어 있는 최고의 광물질 아니겠습니까?
네, 일라이트는 어, 원적외선을 방사해서 우리 몸의 피로를 풀어주고요. 또 충금석이라든가 우리 몸의 노폐물을 배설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곳에서의 쉼은 무언가 채우려는 것이 아닙니다. 불필요한 것을 비워내는 시간이라 할 수 있는데요. 하룻밤의 머무름이 일상으로 돌아감을 전해줍니다.
아유, 누구라도 쉬고 싶은 공간인데요.
일라이트 힐링 빌리지는 이 장소가 숲속에 있어서 경관이 아름답죠. 공기가 맑죠. 예, 또 이런 일라이트라는 영동에서 생산되는 광물질을 통하여서 우리 피로도 푸는 그런 예, 숙소입니다.
음.
그렇게 밖으로 나서면 숲이 이끄는 속도에 자연스레 발맞추게 됩니다. 이 길 위에선 앞서거니 뒤서거니 걱정할 필요 없는데요. 잠시 걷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온도를 일 도 높여봅니다.
가슴이 뻥 뚫리네요.
숙소에서 조금만 나오니까요.
네.
어이구, 탁 트인 전망에 편하게 걸을 수 있는 둘레길이 있네요.
네. 네. 둘레길 길이는 한 삼 점 팔 킬로미터 되고요. 무장애 길이에요. 유모차, 어, 휠체어, 예, 다 다닐 수 있는 길이고요. 남녀노소 가족들이 와도 좋고요. 이제 아이나 어르신들 모시고 오기도 좋은 곳입니다.
음. 잘 놀고 잘 쉬고 잘 먹고 이 삼박자가 잘 어우러져야 여행 리듬을 완성하는 법이죠.
어서 오세요.
오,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야, 쇼케이스에 달달한 거 천국이네요. 오, 곶감. 오, 여기는 샤인머스켓. 어머, 하나같이 다 맛있어 보이네. <laughs>
영동 특산물로 쿠키 종류나 케이크, 푸딩 같은 거 만드는 조그만한 가게예요.
겨울이 깊어질수록 영동의 시간은 천천히 달콤해집니다. 차가운 바람과 맑은 햇살이 빚어낸 영동 곶감이 디저트와 만났기 때문인데요. 다른 재료들과 만나도 본연의 모습을 잃지 않고 우리의 계절을 기억합니다.
커피랑 잘 어울릴 수 있는 좀 많이 달지 않으면서 생각을 하다가 초코 호두를 해봤거든요. 처음에 초코 호두는 좀 많이 달아요. 곶감을 넣어보니까 덜 달고 좀 말랑말랑한 게 커피랑 너무 잘 어울려서 인기 만점입니다.
곶감 쿠키와 찰떡궁합 자랑하는 카페의 인기 음료. 햇살을 머금은 듯한 따뜻한 색감. 그 맛도 어쩐지 포근할 것만 같은데요. 영동의 자연이 만든 부드럽고 달콤한 먹거리 총출동입니다. 어머, 먹기 너무 아깝습니다. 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특히나 야, 이 색이 거의 뭐 그냥 보면 망고를 갈아 넣은 느낌인데 일단 맛은 어떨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맛은 홍시 맛이 납니다, 사장님.
어떻게 하셨죠?
저는 그냥 입안에서 홍시 맛이 나요, 홍시 맛이 난다고 하였는데 어떻게 난다고 하시면 저는 어떻게 무엇이라고 말씀드립니까?
홍시 주스예요.
아, 맞군요.
네.
야, 이 단맛은 전혀 자극적인 단맛이 아니에요. 홍시만의 은은한 단맛이 납니다. 곶감의 쫀득함과 부드러운 쿠키가 만나면 익숙하면서도 새로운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달달하고 쫄깃한 이 곶감 말랑이가 딱 함께 하는데 어머!
마지막에 식감과 단맛을 잡아주네요. 곶감이요. 와, 이래서 페어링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쿠키가요. 음.
설탕을 더하지 않아도 충분히 달콤했는데요. 겨울이 만든 곶감이 오늘의 디저트가 되는 순간 달콤한 여운은 짙어져만 갑니다. 영동은 정말 일 박 이 일이 모자랄 정도입니다. 오셔서 숙박하시면서요. 몸과 마음 힐링하시고 눈으로 즐기시고 마지막으로 맛으로 입으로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영동을 느끼러 오세요. 힐링하세요.